시작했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지 이름? 언양자수정인가 그걸 리뷰해볼게요. 일단 불을 끄고 침대로 이동할게요. 자, 올려봐. 잠깐만요. 올려봐요.
내가 하는 거 봐.
자, 잠깐만요. 여기 후레쉬 쪽 자둔봉
아니, 좀 봐. 아니,
놓아서. 자, 이거 봐봐요. 이렇게
가까이서 보여줘.
잠깐만 비켜봐봐. 왜 이렇게 반짝여? 어쨌든 예쁘죠? 이렇게 갈색이 보이시죠? 이게 구했다는 말이에요. 이렇게 영롱한 게. 일단은 조회수 이거 500은 넘어야 된다, 상식적으로. 안 좋아요. 좋아요. 뭐지?
구독.
좋아요.
구독, 댓글.
아니, 조용히 해봐. 좋아요가 몇 개 되면 되지? 제가 못 찍어본 1000이 되면 제가 로블록스 유튜브, 즉 로블록스 영상을 올려볼게요. 자, 일단은 1000 넘어야 됩니다. 좋아요. 구독자는 100 넘어야 됩니다. 사실은 100 안 넘어도 돼요. 제 부계정이 있어가지고요. 일단 오늘은 마칠게요. 안녕.